네, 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네, 코인 분석 영상 이게 첫 영상인데요. 제가 올리는 건 코인, 그 중에서도 특히 알트코인들 위주로 어떤 코인인지 한번 알아보고요. 차트 분석과 이후 전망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대응 방법이나 매수하신다면 매수 타점 같은 것까지 알아보는 영상을 위주로 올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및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선 오늘 가져온 첫 종목은 레이라는 코인인데요. 개요부터 한번 살펴보자면요. 레이 코인은 이제 GX체인이라는 네트워크에서 rebranding된 블록체인 네트워크 코인인데 2021년 12월에 GX체인에서 레이 네트워크로 rebranding이 되었고요. 레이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개발자들에게 좀 더 편하고 저렴한 DeFi나 게임, 메타버스 등의 DApp 시스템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EVM이라고 이더리움 가상머신을 지원을 해서요. 이더리움에서 실행되는 smart contract나 DApp 시스템이 레이 네트워크를 통해서도 그대로 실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개발자들에게는 비용적으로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점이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3월 12일인데요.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현재가가 14원 정도, 거의 한 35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시가총액은 약 330억 원 정도로 운영이 되고 있네요. 네, 그럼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가장 많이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는 이제 바이낸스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보통 한국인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국내에서는 그나마 거래량이 많은 빗썸으로 한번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빗썸 4시간봉 차트인데요. 우선 가까운 고점 근처부터 큰 반등도 없이 그냥 이렇게 쭉쭉 흐르고 있는 모습인데, 고점도 낮추고 저점도 계속 낮춰가면서 반등도 없이 훅 떨어지고 이런 패턴을 계속 반복 중에 있어서 보통 이런 종목들은 이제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갔을 경우에 많이 보이는 패턴이거든요. 이거는 4시간 봉보다는 일봉으로 좀 크게 확인을 해보시면 네, 맞네요. 처음 상장했을 때 이렇게 살짝 당겨서 확 털어먹고 거의 한 2년 정도를 횡보를 했죠. 2022년 5월부터 4년 3월까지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수급 들어오면서 이것도 이제 자전거래 같은 거 포함해서 올렸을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거 일봉이거든요. 이게 뭐 주봉이나 월봉이 아니고 일봉인데 130%, 마이너스 35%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 보시면은 하루 만에 이렇게 올려 그냥 털어먹고 나갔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예전에 알트코인이 뜨기 시작했을 때부터 보이는 이제 전형적인 세력들이 먹고 나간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거 매수하셔가지고 물려 계시다, 뭐 마이너스 30% 이하시면은 그냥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한번 이미 이렇게 좀 거하게 털어먹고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또 이제 매집하고 뭐 슈팅 보여주고 하려면은 또 앞에서처럼 한 2년 가까이 기간을 기다려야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도 지금 보시면은 슈팅 전 저점이 이 부분이죠. 그리고 이전 최저점이 이 부분인데 지금 이 슈팅 지점을 이미 한번 훼손을 하고 있죠. 이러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저점까지 내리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거의 한 2년을 끌고 간다고 봐야 되는데, 사실상 이러면은 종목 자체가 시체라고 봐야 됩니다. 매수를 한다면은 이쪽에 한 25원에서 27원 이 부근에서 이제 매수는 해볼 수 있겠지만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 수익까지 엄청나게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고 뭐 단타를 치더라도 사실 요즘에 다른 좋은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차라리 비트코인으로 하시는 게 훨씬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레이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차트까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참고로 하셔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최근 관세 전쟁이다, 뭐 전략 비축이다 이슈가 많은 시장인데요. 예, 앞으로도 뭐 시장 움직임, 특히 뭐 여러 알트코인들이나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분석 영상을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요. 궁금하신 알트코인들 같은 거 있으시면 체크해 드릴 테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